네, 안녕하십니까. 남차지티비의 김바울입니다. 자, 오늘은 쌍둥이 티볼리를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다릅니다. 두 개의 티볼리는 같지만 심장이 다르죠. 한 티볼리는 일 점 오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한 티볼리는 일 점 육 가솔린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을 갖고 있는 친구와 일 점 육 가솔린 엔진을 갖고 있는 친구의 힘 차이는 엄청나겠죠. 하지만 우리는 외관상 오, 봤을 때 거의 똑같아요. 잘 느껴지지가 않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이 둘의 차이를 비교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안 좋고 힘들 때 차량 구매를 해야 되는데 혹시 아십니까? 티볼리 차량 가격을 십 년 전 티볼리 가격과 지금의 티볼리 가격이 똑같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일 점 육 가솔린 엔진 브이 쓰리 등급으로 차량을 구매하게 되시면 티볼리 가격이 이천이백만 원밖에 안 해요. 이천 초반대에 소형 에스유브이를 구매할 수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에게 지금 바로 문의 주십시오. 맞춤 상담으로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티볼리 과연 어떤 친구가 일 점 오 터보 엔진일까요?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시죠. 네, 맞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일 점 오 터보 티볼리입니다. 어떻게 하셨냐고요? 전 소리만 들어도 알 것 같아요. 사실은 뻥이죠. 네, 외관상 봤을 때 휠아치 가니쉬 있잖아요. 네, 휠베이스라고도 많이 하는데 휠베이스가 장착되는 게 바로 브이 세븐 등급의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티볼리 차량입니다. 어, 조금 더 뭔가 다이나믹해 보이시죠? 이게 바로 휠베이스가 있고 없냐, 휠아치 가니쉬가 있고 없냐의 차이인데, 우리 차량을 보았을 때 티지디아이라고 확실하게 정확하게 터보 엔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차량 소형 에스유브이 등치지만 일 점 오 터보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언덕길이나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 신나게 밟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주행이 즐겁고, 그리고 아침 교통 시간에 뭐 껴들기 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최상의 컨디션으로 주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욱더 완벽한 드라이브를 꿈꾸신다면 지금 바로 티볼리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티볼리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우리 최고의 멋쟁이, 가성비 최고, 디자인 최고, 그리고 남들과 다른 퍼포먼스로 가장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티볼리 일 점 육 브이 쓰리 등급 차량입니다. 지금 우리 경제 생활에 세컨 카 혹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이 픽업용 차량으로 쓰기에는 최고의 차량이라 할 수 있죠. 소형 에스유브이 가격이 이천만 원 초반입니다. 심지어 가장 낮은 등급으로 브이 원 등급이 있는데 천팔백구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경차를 구매하셔도 이천만 원이 넘어요. 레이 같은 것도 이천만 원이 되거든요. 근데 티볼리가 천팔백구십만 원대, 이천만 원대고 어, popular 패키지 같은 걸 넣으셔도 이천삼백만 원대면 최고의 티볼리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성과 디자인과 가성비 이 세 가지를 꽉 잡고 있는 이 티볼리 라인은 아직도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에게 지금 바로 문의 주십시오. 맞춤 상담으로 계약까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형 SUV 티볼리 차량 맞춤 상담으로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케이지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